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코 삼단진화 대전에 얼마 전에 했던 그 검은 사이클론 어, 무제한 리필 스테이지에서 얻었던 아, 이거 스태츄 조각 고양이 브론즈입니다. 브론즈가 아닙니다. 브론즈입니다. 어. 고지력 방어용 캐릭터, 공격력도 꽤 있는 편. 가끔 메탈적을 날려버린다. 메탈적 날리는 녀석이에요. 날리는 녀석이고 크리티컬 터지는 녀석이 아니라 얘를 어디서 실험해 볼 데가 없어요. 어, 볼 데가 없는데, 자, 진화! 그 유명한 조각상인 척하고 있는 아트 고양이. 공격력도 꽤 있는 편. 가끔 메탈적을 날려버린다. 이게 초반에 이 스태츄가 나오면서 아, 정말 병맛 게임의 정점을 찍어줬던 어, 그런 아주 귀중한 캐릭터인데, 그리고 이 녀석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그 어떤 메탈적 나오는 스테이지가 있었는데 그 스테이지를 얘가 있어가지고 깰 수 있는 스테이지가 하나 있었어요. 어, 그래서 굉장히 이뻐했었는데 그 후로는 볼 수가 없었다. <laughs> 그, 그 스테이지 이후로는 어, 스테이지를 잘 볼 수가 없었다. 어, 그런 소문이 전해집니다. 그리요. 어, 그래가지고 이 녀석이 크리티컬 터트려주는 녀석이 아니라 아, 어디 가서 써볼 데가 없기는 한데 그냥 한번 진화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의 고양이 스태츄 진화. 진화 성공 축하한다냐? 캐릭터가 클래스 체인지했습니다. 퀴즈왕 고양이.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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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 뭐지? 잠깐만요. 이게 있는데 어. 어, 이게 아닌데? 어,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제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안된다, 안된다. 이게 아니야. <laughs> 이 음악이 아니야. 이거다. 퀴즈왕 고양이야. 빠라바빠라바빠라바빠라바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퀴즈왕 고양이, 장수 퀴즈 프로를 지키고 있는 뇌색바. <clears throat> 발음 조심하시고요. 뇌색바 고양이. 최근 신인 바보 탤런트 활약으로 인기 주춤. 가끔 메탈적을 날려버린다. 범위 공격. 아, 원래 범위 공격이었나? 아, 원래 범위 공격이었네요. 어. 범위 공격이었고 메탈을 날려버린다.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테스트하기가 좀 매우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어, 여기 가서 음, 어, 똑같이 그냥 냥코티키 찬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냥코티키 찬스 가서 밀어내는 거 한번 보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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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 간지나는 음, 끝판왕께서 저기 딱 우뚝 딱 서 계시네 그냥. 음. 그렇지만 오늘은 좀 나가 있어봐. 음. 그래서 우주전사 고양이하고 퀴즈왕 고양이하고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강모가 좀 필요해요. 왜냐면 저기 그 성을 좀 때려야 얘네들이 데미지가 좀 약해서 성을 좀 때려야 어, 애들이 빨리빨리 리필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성을 좀 데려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어, 대형 사고 터지기 전에 어, 드링크 아까우니까 어, 요걸로 라이언으로 어떻게 두드려 팰 수 있도록 준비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퀴즈왕 고양이 한번 가보도록 하죠. 러브 메탈 하마 상표 출발한다냐. 잘 밀어보겠다냐. 음. 여기 메탈 정만 나오기 때문에 아주 실험하기 딱 좋습니다. 육백삼십 원입니다. 코스트는 육백삼십 원. 나머지 것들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다 똑같은데 아, 이게 아마 확률만 좀 증가하지 않았나. 어, 확률만 좀 증가한 거 외에는 똑같은 것 같아요. 다른 거 없이. 사정거리가 늘어났나? 음, 그런 거 <coughs> 어, 죄송합니다. 어, 어, 그런 거는 이따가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빰빰빰 빰빰빰빰. 정답! 일 번 땡! 빠! 어. 아, 이 오히려 더 이거 좀 삥 빡! 어, 오히려 조금 사거리 늘어난 것 같긴 하다. 어. 아니 요즘 냥코대전쟁 이거 병맛을 버린 겁니까? 어 이제 이제 간지 뭐 그런 걸로 바꾼 건가? 귀여움, 간지라기보다는 귀여움 뭐 이런 컨셉으로 바꾼 건가? 뭐지? 특별하지 않습니다. 어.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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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저 어렸을 때는 저기 저 있었어요. 어, 저 저기 장학퀴즈 저 프로그램 저 보고 사는 세대입니다. 나이 많이 먹었죠? 어. 여러분들은 아마 다 모르실 거예요. 음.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밀지도 못하지? 공속 느리지? 메탈 못 밀지? 음, 못 밀지? 어. 못 밀지? 음. 밀어, 밀어라 이 녀석아! 너는 미는 용도야! 밀지도 못해요. 아, 아, 밀지를 못합니다. 밀지를 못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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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밀린다. 이제, 이제 밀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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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으란 말이야. 밀어. 어, 어, 답답합니다. 내가 나선다 이 멍청한 자식아. 어, 거의 형제급이죠. 어, 어, 나양소령과 우리 이 장합 어, 퀴즈와 요, 요, 요 녀석들은 다 저기 거의 형제급인 녀석들인데, 붙어다니는 녀석들인데 어, 도와주러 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해요. 어, 애매했어 이거. 어. 요, 저기 나양소령 요거 우주 우주전사 고양이 요거는 좀 쓸 데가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퀴즈왕은 쓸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음. 아, 뭐 메탈 우르르 몰려나온 스테이지는 무조건 쓸만하겠죠. 근데 크게 그렇게 음. 그렇게 여시하지 않는다. 음. 이거 뭐 그냥 거기 가, 가봤자 의미 없겠는데? 저기 뭐야, 저기 슈퍼메탈 하마양 나오는 데서 한번 써볼까? 그래도 그래도 한번 써볼까? 어, 거기서는 저기 슈퍼메탈 잘 밀을라나? 음.
아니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중에 한 명이 히트 백을 못 시킨단 말이야? 아니 아니 그 저기 매즈가 안 걸린단 말이야? 아니 너무한데 이거? 어 그렇지. 저렇게 많이 뭉쳤는데. 삑 정답 삑. 그렇지. 어, 이제 이제 잘 미네요. 많이 모이니까 어, 확실히 잘 미네요. 삑 빡. 어, 잘 밀어요. 잘 밀어요. 어, 좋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모일 때까지 애들이 기다려주냐 이거지. 여기야 그냥 어, 거저주는 스테이지니까 그렇다 쳐도 어려운 스테이지 가면 저렇게 이렇게 모일 때까지 기다려주라 이거지. 이미 성 터져 있지. 어, 이미 성 터져 있다. 음. 여러분들 어, 죄송합니다. 아 물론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 거라서 약간 스포성 얘기가 될 수 있는데 다른 캐릭터랑 다르게 조금 어 조금 이 박하게 <laughs> 좀 박하게 평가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오해하시지 마세요. 다 사랑합니다. 냥코 캐릭터들은 다 사랑합니다. 이거 티켓도 안 주네 이거. 음. 아이 역습의 하방 가봐야 되나 이거? 초메탈 고난도 요거 한번 가봅시다. 어, 한번 한번 맛 좀 보겠다냐? 음. 음, 그렇습니다. 어, 조금 좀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요거 이제 요거 아마 다음에 이제 냥돌이 삼 단 영상이 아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조금 조금 박할 수 있어요. 어, <laughs> 조금 조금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일단은 가보자. 딴 딴 딴 딴 딴 딴 정답. 어, 무조건 얘 정답 오밖에 안 하네. X는 없네. 어, 한 번은 O, 한 번은 X 이렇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그런 기술력은 없는 거죠. 안타깝습니다. 음. 무조건 O만 대답하는 퀴즈 왕입니다. O만 하면 어쨌든 절반이야. 오십 점이라고. 어. <laughs> 어, 찍기 할 때는 참 좋죠. 어, 찍기 할 때는 한 번으로 찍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괜히 여기저기 돌려 다른 거 가다가 어, 골로 간다. 생방송 때 많이 얘기했고 항상 여기 유튜브 영상에서도 좀 많이 얘기했지만 저는 정말 수학에 아주 그냥 어, 학을 뗀 사람이에요. 어, 수학에 있어서 수학, 산수 이런 거, 산수는 잘해요. 산수 계산은 진짜 암산이 오, 오지게 빠릅니다. 어, 암산 이런 거 오지게. 지금 물론 지금은 나이가 먹어서 좀 그렇지만 어렸을 때 진짜 암산 쩔었어요. 어, 진짜 구몬 학습지 선생님이 진짜 나한테 깜짝 놀랐다니까. 야, 얘는 천재라고 진짜. 뭐 그냥 그 수학 한 권을 그냥 막 십 분 만에 다 끝내는 거야 막. 어, 원래 선생님 딱 삼십, 삼, 사십 분 하잖아. 근데 그 십 분 만에 끝내니까 이십 분 동안 노가리 털었다니까 어렸을 때도. <clears throat> 어쨌든 어 산수는 괜찮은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거 잘하는데 수학이 안 돼요. 어, 미분, 적분? 퍼센트? 어, 모르겠어요. 어, 그런 거 잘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능 시험 때 딱 수능 시험지를 딱 받자마자 막 뭐가 나왔는데 무슨 모르겠어요. 무슨 외계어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한 번으로 다 찍고 잤습니다. 음, 음. 자랑은 아닙니다만. 그러고도 대학 갔어요. <laughs> 어, 그러고도 대학 갔습니다. 물론 뭐 저기 좋은 대학은 아니지만 어, 나름 갔어요. 어, 서울에 있는 대학 갔습니다. 어, 나름 대학 갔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찍기를 하시겠다. 내가 진짜 마음 먹고 찍기 하겠다. 어, 내 인생에서 딱 한 번 있을 어, 찍기 인생이다. 그러면은 그냥 한 번으로 쭉 찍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그래도 내가 그때 몇 점 받았더라? 몇 점 받았는데 지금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한 번으로 쭉 찍었는데 좀 그게 많았나봐. 그 번호가 답인 문제가 많았나봐요. 그래가지고 음, 좀 괜찮게 나왔어요. 대학 갔다니까 나? 어, 대학 갔어요 저. 어, 아주 괜찮았다. 음, 물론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이 얘기 듣고 그럼 나도 찍어야지 이러면 큰일 나요. 어, 진짜 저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저. 어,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그랬다는 거. 어, 왜냐면 수학을 너무 너무 못하니까. 어, 너무 못하니까 그랬다는 거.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셔가지고 만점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 절대 그러시면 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어. 혹여나 혹여나 어, 그게 있으면은 찍을 일이 생긴다. 어, 그러면은 이제 하라는, 어, 그렇게 하라는 얘기고. 어, 잘 밀어내고 있어요. 이 정답은 오야. 인생은 오야. 오야. 어, 오야 오야. 가자. 어, 잠깐만. 몰살당하고 있습니다. 몰살, 몰살당했어요. 그 많이 뽑았는데, 노가리 털면서 그렇게 많이 뽑았는데 몰살당했어요. 못 살겠다 씨. 아, 브론즈. 괜히 왔다. 괜히 왔다. 내가 어 그렇지, 크리티컬 그렇지. 내가, 내가 도와주겠다냐? 어, 내양 소리 도 밀어 밀어주고 그렇지, 밀어주고 크리티컬 터뜨려주고. 너희들은 형제야. 형제 같은 녀석들이라고. 그렇지. 삑 정답. 어, 밀어놓고 크리티컬 빵빵빵빵 모을 때까지 버텨줘. 그렇지, 밀어넣고. 그렇지. 잘 민다. 잘 민다. 잘한다. 어, 잘한다. 역시 형제. 너희들은 듀오로 세트야. 너희들은 앞으로 이제 어 저기 햄버거 세트 마냥 세트야. 어, 야양 소령이 햄버거면 저기 이 퀴즈왕은 그 포테이토. 어, 그런 의미다. 너희들이 항상 붙어 다닐 수 있도록. 그렇지. 좀만 더 하면 이제 전력수 날아간다. 밀어내. 그렇지. 아이, 잘 민다. 어, 정답. 삐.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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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삐. 그렇지. 안 날아갔어요. 둘이서 그냥 어, 불고기 버거 세트 마냥 아주 그냥 오지게 하드 캐리하는 클래스. 어, 좋았어요. 이거 스테이지 이거 두 개 가지고 클리어가 되네. 와, 대박. 어. 이게 아마 그 퀴즈왕이 크리티컬 케어였으면은 혼자서도 충분히 했을 거예요. 어, 혼자서도 충분히 이 스테이지 다 클리어 했을 텐데 얘는 그냥 밀어내는 매지기 때문에 음, 요거 어쩔 수 없이 내향성의 도움을 좀 받았다는 거. 어, 충분히 좋은 캐릭터네요. 잘 미네. 어, 생각보다 잘 밉니다. 어, 몰랐는데 생각보다 좀 잘 밀어. 처음에 좀 어, 제가 그냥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어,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서 조금 좀 박하게 평가를 했는데 거기 좀 슈퍼메탈 미는 거 보니까 잘 밀어요. 어, 얘네들 삼 단 진화하면서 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요거 요렇게 됐다 그러면 저기 뭐야, 거기서 굉장히 쓸만해요. 어디지? 저기 풍운양코탑 그 메탈 나오는 스테이지 있거든요. 사이클론? 어, 거기서 굉장히 쓸만한 녀석들로 변모한 겁니다. 어, 거기서 한번 써봐야겠다 나중에. 어. 아주 좋은 캐릭터다. 어, 많이 좋아졌다. 어, 아주 사랑스럽다. 너희들은 이제 불고기 버거 세트야. 어, 너희들은 세트로, 어, 세트로다가 그냥 그렇게 달리면 되겠다. 어, 아주 좋습니다. 좋도다.
자, 이렇게 해서 초메탈 고난도까지도 둘이서 클리어해내는 클래스. 아, 많이 좋아졌어요. 우리 퀴즈왕, 퀴즈왕 모양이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고. 다만 그냥 이 모양이 스태츄가 너무 강렬하다 보니까 이 모양이 너무 단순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조금 약간 실망했어요. 모양이, 모습이. 어. 모습이 조금 실망스러웠다. 어, 색, 색깔도 어차피 좀 스태츄가 다 회색이 더 좋은 것 같아. 어. 그래요. 어, 저 표정. 원래 네코 얼굴은 표정이 변화가 없긴 한데, 어, 그래도 좀 표정이라도 좀 <laughs> 변했으면, 어, 싶었는데, 어, 그냥 그 모션에다가 이렇게 그림만 바꾸는 식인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애들이 항상 그런 식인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모, 모, 그, 어, 모션에다가 덮어씌우는 그냥 그림만 바꾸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었나 봅니다. 어, 어쨌든 예스맨, 어, 오맨, 예스맨. 항상 난 O야. 어, 예스맨 녀석 다행입니다. 야, 언제 깨냐? 강모야 가자. 어, 얘네 언제 몇, 몇 수십만 번을 때려도 가-, 성이 안 터지네. 어, 이렇게 해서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초 메탈 고난도를 해서 냥코데켓 하나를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걸음까지 딱 주면 더 이뻐할 건데? 걸음까지 딱 주면 더 이뻐할 거야? 걸음? 걸음? 아, 그렇지. 어, 뻔하지. 어, 절대 걸음 안 주지. 어, 그렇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도감 가서 한번 녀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있니 이 녀석? 레어 캐릭터죠? 어, 여긴 이엑스고 레어로 가서 여기 있네. 스태츄 삼 단 띵! 그래, 이게 너무 강렬했어. 이게 너무 강렬했어요. 이게, 어, 이거 봐. 와, 저, 야, 저, 저 팬티 입기 힘들거든요. 저거 웬만한 용기 아닌 이상 저 팬티 입기 힘들. 음. 어쨌든 그렇다. 이 녀석의 능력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치 보도록 하지요. 짠! 어, 이 녀석의 능력치입니다. 레어 캐릭터 삼 단 진화, 드디어 완성된 스태츄 삼 단 진화입니다. 고양이 브론즈 삼 단 진화죠. 자, 체력은 자, 잘못했다. 씨. 체력 똑같아요. 체력 똑같고 공격력이 어, 천이십 늘었어요. 천이십. 어, 공격력이 천이십 늘었네요. 천이십 늘었고 사정거리가 삼십이나 늘었습니다. 어, 사정거리 삼십 늘었네. 사정거리 삼십 늘었고 그 다음에 공속이 더 빨라졌네. 아, 공속이 더 느려졌구나. 아, 공속이 왜 느려졌지? 공속이 한 삼 초 느려졌는데? 뭐지? 잘못 표시된 건가? 음, 잘 모르겠네. 똑같은 것 같던데? 체감은 똑같은 것 같았거든요? 음, 잘못 표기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쿨 타임 똑같고요. 어, 그 다음에 비용도 똑같습니다. 어, 사거리 삼십 늘어났고 그 다음에 공격력이 천이십 정도 상승했다는 거. 그러니까 어차피 이 녀석 뭐 공격력이라든지 체력 이런 걸로 뻗인기는 어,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 요 매즈, 어, 메탈적을 삼십 퍼센트 확률로 날려버린다. 요게 필요한 녀석이기 때문에 굳이 뭐 쿨 타임, 뭐 공, 공속, 뭐 공격력 이런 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다는 거. 요게 십 퍼센트 늘었네요. 어, 이 단일 때 브론즈일 때, 아, 저기 스태츄였을 때는 이십 퍼센트 확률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삼 단 진화가 돼서 십 퍼센트를 더 줘서 삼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삼십 퍼센트면은 에 뭐야 삼십 퍼센트 뭐야. 근데 제가 잘 몰랐었는데 삼십 퍼센트면 냥코 대전쟁에서 꽤 많은 수치입니다. 꽤 많은 퍼센트예요. 어, 꽤 많은 퍼센트를 할애해 준 겁니다. 얘한테요. 삼십 퍼센트면 굉장한 거예요. 어, 굉장한 퍼센트입니다. 몰랐어 나는. 그래서 그 메탈 그거 뭐지? 그거 어 그거 막 있잖아. 메탈 크리티컬 전문 캐릭터 그 ultra super rare 하나 있는데 그 슈발리엔가? 어 걔가 난 백 퍼센트인 줄 알았잖아. 근데 걔도 한 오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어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어, 그래가지고 삼십 퍼센트면 굉장한 퍼센트입니다. 어, 아주 괜찮다. 아주 좋아지고 있다. 이 녀석들 삼 단이라 굉장히 잘 만들어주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뭐 다른 건 없다냐? 어, 다른 건 없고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죠. 그래서 퀴즈왕까지 만들었고요. 이제 앞으로 또 나머지들 많이 있으니까 그 녀석도 재밌게, 어, 리플레이, 어, 저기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삼 단 진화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다냐.